의학 전문가들이 만난 유니시티. 예, 한 10년 전에 저작물이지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니시티 렉솔이 시작한 지가 118년째인데 110년째 이 책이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10년 전이지만 많은 의학자들이, 지금은 엄청나게 수배 이상의 많은 의학자들이 가입을 해서 이 제품을 활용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당시만 해도 이렇게 많은 외국과 <clears throat> 미국으로부터 해서 우리 한국의 많은 <clears throat> 의학 전문가들이 이 유니시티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몇 가지 요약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목차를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외국에서 또 우리 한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는가 하는 내용들인데요. 다음은 짐 모리스와 6명의 박사들이 토의한 내용을 발췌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로버트 그로브스 박사는 콜로라도 과학협회 폐 및 응급처치학 전문의인 이 로버트 그로브스 박사가 유니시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이 책의 7페이지에서 시간이 갈수록 예방의학의 중요성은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치료의학보다도 예방의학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말하죠. 모든 일에 있어서 유비무환이 되는 거고, 나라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아예 의사들이 더 이상 예방의학을 무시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현대 돈벌이하는 병원들은 예방보다도 치료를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입장이지만, 건강의 측면에서는 예방을 할 수 있는 의학이 중요한데, 여기에 유니시티가 한 분야를 차지한다라는 그런 초점의 핵심을 볼 수 있네요. 그 예방의학의 주축이 유니시티 렉솔이라는 것의 의미가 있다. 렉솔은 미국에서 제2의 영양제 제조업체이다. 유수감사법인이 제약회사 중에 최고의 점수를 주었다. 이 제품 식품 회사인데 무슨 제약회사냐. 그러니까 원래 렉솔이 제약회사였는데 탈리도마이드 사건 등등의 화학약의 부작용을 인지한 회사가 천년으로 제약회사의 그 실력과 그 기술력을 가미함으로 말미암아 천년으로 제약회사의 PDR 등록할 정도의 수준이 이 회사의 기술력이다. 특히 독자적인 연구 개발로 R&D 팀이 있고 비즈니스 데일리지가 최고의 시설이라고 인정한 실험실도 있다. 그렇죠. 여기는 임상을 삼상한 제품 등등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최고의 이 시설이 있지 아니하면 할 수가 없는 것이겠죠. 유니시티의 핵심 제품인 바이오스라이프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와 무기질 등의 영양분들이 들어있다. 요즘은 이렇게 이런 제품들이 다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이런 데서 R&D 기술과 제약회사의 기술이 들어가면서 PDR 의사 약전 처방전에 최고의 <clears throat> 등급으로 매김하고 있는 것이 바이오스라이프 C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식이섬유를 섭취해야 할까요? 미국인의 사망 원인 1위는 심장병이고 2위가 암이다. 최고의 1위 하고 있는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는 차원에서 최고의 제품이 여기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심장병의 가장 큰 두 가지 원인은 흡연과 높은 콜레스테롤. 1990년 미국 심장학회 학술지인 서큘레이션에 실린 연구 결과를 보면은 콜레스테롤 1% 감소할 때 사망률은 2%가 낮아진다. 사망률을 엄청나게 낮출 수 있는 제품이다. 예방과 처방전 어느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바이오스라이프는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들을 위한 안전대책이다. 더구나 식이섬유가 많아서 다른 질병까지도 예방한다. 식이섬유가 많아지면 장내 미생물군이 많아지게 되고 높아지고 장내 면역력이 70% 높아진다면 다른 질병까지도 예방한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 되겠지요. 그 제품이 바로 이렇게 우리 한국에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당뇨, 고혈압, 고지혈을 케어한다라고 1년 전인가요? 2년 전에 이렇게 <clears throat> 제품에 우리 한국 식약청에서 마크로 고혈압, 고혈압 아니고 당뇨, 고지혈, 콜레스테롤을 케어할 수 있다라는 문구가 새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프랭클린 머피 박사는 내과 및 심장 전문의 UCLA 의대의 병원 교수로서 뭐라고 했나요? 자, 페이지 10페이지에서 유니시티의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Cellular Essential이 있는데, 자, Cellular Essential은 이 심장에서 아주 중요한 수술 없이 심장혈관 질환을 치료하는 최첨단 기술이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Cellular Essential 세팅이 있는데 칼을 안 대고 심장을 수술하는 것 같은 기술력이라면 누가 이걸 알고 이것을 활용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심장질환은 미국에서 가장 흔한 질병으로 현재 미국의 절반 이상이 이 질환으로 사망할 수도 있는 이런 내용인데 이 제품을 몰라서 가서 칼을 대고 한다는 거죠. 심장질환은 누구나 걸릴 수 있다는 것이고 그 질환은 완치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이 수술요법은 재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거의 모두가 7년, 10년 이내에 재발한다. 그런데 이 예방의학으로 심혈관을 좋게 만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재 150만 명이 심장마비에 걸리며 그중에 절반이 사망한다. 미국의 현실이 그렇다. 이게 10년 전의 이야기인데 말이죠. 나머지 절반은 비싼 약에 의존하면서 자유롭지 못한 생활을 하고 값비싼 수술을 받아야 한다. Cellular Essential은 저에게나 환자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허받은 독자적인 기술로 만든 제품이고 비타민과 무기질, 영양소 그리고 아미노산까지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 일반 화학약으로서의 어떤 기능이 아니고 말하자면 이 천연 영양소를 통해서 기술로 통해서 심혈관을 케어할 수 있다. 또 심혈관의 어떤 그 막힌 부분들에 대해서 칼을 대고 수술하게 되면은 재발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지만 이렇게 심혈관을 건강하게 만든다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여생을 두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핵심적인 사항 세 가지만 말씀드리죠. 첫 번째는 LDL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산화 LDL 저밀도 단백질인데 알고 있다시피 해로운 콜레스테롤이죠. 이게 우리 몸에는 다양한 기능을 하지만 심혈관 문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해로울 수가 있는 것이 심장마비 등등의 여러 가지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Cellular Essential에는 양질의 산화 방지제가 들어있어서 혈관 세포를 복구하는 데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리포 단백질에 관한 것입니다. 뭐 리포산, 비타민 C, 하병근 박사라든가 우리나라의 최고 면역학자인 이왕재 박사 등등이 비타민 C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는데, 비타민 C는 비타민 E를 돕고 비타민 E는 또 뭐 리포산, 코큐텐을 돕고 코큐텐 리포를 돕고 리포는 또 뭐 글루타치온을 돕고 이렇게 이렇게 오행 네트워크로 서로서로 상승해서 산화와 환원을 한다라는 내용들의 책을 저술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내용의 셀룰라 에센셜은 세 가지 제품이지만 비타민 C와 코큐텐과 셀룰라 베이직 세 가지지만 이 안에 벌써 이 항산화의 다섯 가지의 어떤 리듬을 가진 상승 효과를 내는 성분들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네요. 두 번째는 리포 단백질에 관한 것입니다. 동맥경화 예측 인자가 잘 뭉치도록 해줍니다. 세 번째는 호모시스틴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호모시스틴 수치가 증가하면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어떻게 뭐 염증을 높이고 이렇게 해서 혈전이 생기고 이런 것을 요즘 코로나 시대에 많은 소리를 들어봅니다. 이런 일에 있어서 이 제품이 가지는 것은 혈액을 정화시키면서 또 순환을 도우면서 이런 염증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이런 것이라면은 영양 공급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느냐, 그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비타민을 섭취해서 그 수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셀룰라 에센셜은 특허받은 탄탄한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혈관을 강화하는 여러 기능을 수행합니다. 심혈관 대란 시대의 최고의 제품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수많은 사람을 사망에 이르도록 하는 심혈관 예방에 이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셀룰라 에센셜 플러스 팩은 이렇게 세 가지 세팅을 해서 세 가지를 함께 구매했을 때는 회원제로 좀 더 저렴하게 나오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셀룰라 에센셜 팩 이왕이면 그렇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외국으로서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와 셀룰라 에센셜을 말했는데, 자, 이제 우리 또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저의 이 탁상이 참 너무 지저분해서 오늘 이게 지저분한 거 다 보여주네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이 연구하는 <laughs> 나름대로 책상인데, 자, 의학 전문가들이 만난 유니시티에 대해서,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 어떻게 말하느냐 한번 봅시다. 여기 누굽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나? 갑자기 이렇게 이게 지워져야 되는데 이게 안 지워져? 참, 아, 그거 참. 이것이 이 정리가 좀 그렇네. 자, 한국 사람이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걸 봐서는 안 되겠구나. 다시. 자, 이 외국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썼지만 그 중에서 간략하게 크게 제품을 두 가지로 말한 것을 보았고, 그 다음에는 뭐 제품의 가격은 얼마 안 해요. 제가 이 책을 갖고 있었는데 요즘 다 짐을 정리하면서 다 어디에 들어갔는지 잘 보이지가 않네요. 그런데 이제 요약한 분이 있으니까 간략한 요약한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우리 한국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는 문동성 원장님이 부산 서면 S 날씬 성형외과에 있는데, 이분도 굉장히 비대했던, 이 사진도 굉장히 조금 비대한 표현입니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은 아주 날씬하게 이렇게 몸매를 가꾼 것을 제가 사진을 통해서 보았는데 뭐라고 했는가 한번 봅시다. 제 인생 삶의 전반적이 끝나갈 즈음에 우연히 접하게 된 유니시티라는 회사와 그 제품 그리고 보상 플랜 앞에서 놀라움과 고마움을 느낀답니다. 사람의 겉모습을 아름답게 하는 일이 하늘이 제게 주신 천직이라면 사람의 안모습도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유니시티가 제게 준 큰 사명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말에 주춤거리기도 했지만 진실을 알아보는 용기와 지혜가 있었기에 오늘의 유니시티가 저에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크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전문직이라는 직업의 울타리 속에서 시간의 자유가 갈수록 필요하다고 느끼기에 언젠가는 울 가슴 속에서 되뇌며 유니시티의 물결 속으로 더 깊이 빠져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라 PDR 미국 의사용 처방 지침서에 등재된 수많은 제품들을 보면서 누구에게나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었고, 그렇게 접해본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행복해하는 모습들에서 의사이기 이전에 건강 도우미로서의 만족감을 더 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PDR 의사 처방전이라는 것은 의사분들에게는 아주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이 되는 거죠. 일반 식품이라고 하면 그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기술력이 들어갔는지, 얼마나 그 정화된 제품인지를 모르지만 이미 이 등급으로 PDR 의사 처방전에 등재될 정도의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건강식품이라는 데 대해서 의사분들은 아주 이 제품을 자존감 있게 나타내고 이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심혈관 질환, 비만, 만성 피로 앞에 자유로울 수 있는 현대인들은 얼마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유니시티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스 라이프 C, S, E 이 세 가지 제품은 C라는 것은 혈관 계통이고 S는 다이어트고 E는 아주 운동과 활력을 도움을 주는 이 바이오스 라이프의 이 세 가지 제품은 나쁜 식습관에 길들여진 우리 모두의 습관을 고쳐줄 최고의 제품이라고 확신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과 미토콘드리아의 회복을 위해서 섭취해야 하는 단백질, 즉 soy protein, 링 컴플리트, 엔주비네이트도 빠뜨릴 수 없는 제품이며 아무리 좋은 제품도 위장관 기능이 좋지 못하면 쓸모가 없는 것처럼 클리어 스타트 팩 플러스, 이는 장 청소하는데 기생충, 독소, 중금속, 숙변까지도 제거할 수 있는 아주 기술력이 있는 청소의 제품입니다. 엔지겐 B 플러스가 있는데 여기는 옛날에 원기소로 나왔던 소화력과 다양한 효소가 들어있는 제품이 있고, 프로바이오닉도 최고의 등급으로 PDR에 등재되어 있는 유산균의 이 사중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위산에 죽지 않고 장내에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력이 있는 유산균 제품도 꼭 경험을 해봐야 할 제품이다 라고 이렇게 추천했네요. 훌륭한 회사와 제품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는 이 사업이 우리에게 자유의 진정한 가치를 가르쳐 줄 걸로 확신합니다. 그 외에도 너무나 많은 우수한 제품들을 경험하면서 100세 시대가 이제는 성큼 우리 앞에 다가서는 듯합니다. 자, 이 최고의 의사분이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라 함께하는 사업이다. 이 사업에 대해서는 네트워크 사업으로 전개되기 때문에 협력하는 사업이고, 함께 자유와 함께 또 자신의 자유를 또 여러 가지 재능을 개발해서 할 수 있는 귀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군요. 문동성 박선희 원장님은 어떤 분이니까 한국건강관리협회의 영상의학과 전문이다. 영상의학으로 전문을 가진 분이 뭐라고 하는가 봅시다. 제가 가장 먼저 접한 유니시티 제품은 바이오스 라이프 E 에너지입니다. 저는 전공이 영상의학이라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 속의 사진과 씨름하기 때문에 언제나 눈의 피로가 극심했습니다. 본래 눈이 피로하면 두통과 전신 피로가 동반되기 때문에 늘 만성 피로에서 벗어나지 못했지요.
처음 제품을 접했을 무렵에는 유니시티라는 회사명도 낯설었고 PDR도 잘 몰랐던 터라 제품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었습니다. PDR은 미국 의사 처방전이기 때문에 오래된 역사, 50년 역사 이상의